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이천십팔 년 그 칠월 달에 어, 그 메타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달은 어, 무술년 그 기미월입니다. 기미월. 아, 그러니까 올해는 그 무술년이고 이번 달은 그 칠월 달은 그 기미 그 우리 그러니까 이 양의 달입니다. 미 해가지고 미토 해가지고 양의 달입니다. 그러니까 그 음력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 십이 해가지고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요렇게 이제 그 나아갈 때 인묘진, 사오미, 인묘진, 사오미, 음력 미, 음력 유월 달이니까 양력으로는 그 칠월 달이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가지고 미, 어, 양의 달인데 양 중에서도 뭐 불, 불, 뭐 나무, 뭐 여러 흙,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요번 그 칠월 달은 그 기미월 해가지고 그 흙의 양, 토, 어, 그 아주 순한 양 중에서도 땅을 딛고 생활하는 그 흙의 양, 흙양의 이제 그런 달이 어, 요번 달입니다. 그러니까 이 뭐 양은 털이 많은데 털은 그 대체적으로 이제 그 부드러운 어떤 그 부드러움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그, 그 서로 다른 두 개의 기운을 이렇게 매개시켜 주거나 아니면 부드럽게 이렇게 이어주거나 아니면 안테나 역할을 하거나 어, 완충시켜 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게 보통 털이죠. 우리 몸에 있는 털, 어, 뭐 머리카락이라든가 또 아니면 겨드랑이 털, 뭐 한 모든 우리 신체에 있는 털도 마찬가지, 동물의 털도 마찬가지고 부드러움이라든가 이어주고 매개시켜주고 완충시켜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게 그게 털이죠. 그러니까 어, 양 중에서도 흙의 양이니까 그 부드러운 털을 매개해 가지고 뜨거운 양기운을 그 시원한 음기운을 이렇게 매개시켜주는 그 기운이 특히 양 중에 그 물, 불 중에서도 이제 요보다는 흙의 양이기 때문에 어, 흙양의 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 인묘진 사오미 해가지고 인묘진 사오미 봄, 여름 그 저기 뜨겁고 따스한 그 기운을 사오미 이렇게 신유술 해자축 가을 겨울로 넘어가는 고 어, 완충시켜주는 그 달이 요번 그, 어, 그 음력 유월이고 양력 시월입니다. 양력 칠월. 음. 그리고 그 저기 올해가 그 무술년이기 때문에 전부 그 목화토금수 오행으로 보자면 전부 토기운입니다. 토기운. 어, 무토술토고. 아, 근데 요번 달도 기미 해가지고 기토 미토가 됩니다. 그러니까 십천간, 그 양기운은 십천간, 십진법 리듬을 따르게 되는데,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음기운은 십이진법을 따르게 되죠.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아니면 뭐, 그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 십천간, 십이지지가 이제 공통분모, 그 최소공배에서 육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육십 갑자로 갑자를 쪽 평균정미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돌고 도는 게 돌고 돌게 되는 거죠, 이게. 어, 그런데 요번 달은 저 그 기미월인데 그 기미도 그 기토, 미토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올해 일 년 운도 무술 그 토기운이고, 요번 달 그 칠월달 음력 유월 그 양력 칠월달도 기미, 기토, 미토 해가지고 전부 토기운입니다. 너무 흑기와 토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목화토금수 오행의 특성을 그 잠깐 보자면 그 목기운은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창의 창작. 아, 그래서 사주에 그 목기운이 많은 사람은 창의 창작, 예술 분야에서 빛을 발하게 되는데, 이 또 너무 또 막 이 그 창의 창작적으로 막 이렇게 일을 많이 벌려놓고 정작 자기 것으로 거두어들이지 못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목기운은. 그러니까 목기운의 장점은 창의적이고 단점은 자기 것으로 거두어들이지 못한다. 화기운은 열정, 정열, 리더십. 응. 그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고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하는 이런 기운이 있는데, 또 너무 이래 확 불같이 확 따라 또 금방 식어버리거나, 또 아니면 성질이 급하거나, 또 뭐 욱하는 성질이 있거나, 이런 것이 약간 그 단점으로 볼 수 있고, 장점은 열정, 정열, 리더십, 그런 것이 화기운의 장점입니다. 토기운은 그 봄, 여름 따스하고 뜨거운 기운을 그 차갑고 시원한 가을, 겨울 기운으로 매개시켜주는 요 완충 역할을 하는 게 요게 토기운인데, 매개시켜주는, 어. 서로서로 이어지고 매개시켜준다는 요런 어떤 그 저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이제 매개시켜주면서 뭐 쉽게 이야기하자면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뭐 우리 그 인간 생활에도 그런 거 있죠. 뭐 이렇게 이제 매개시켜주고 이제 그, 그 중간 이렇게 그 뭐 수수료라든가 뭐 커미션 같은 거 이제 받는 경우도 있는데, 토기운은 이렇게 상호 이어주면서, 어, 이어주면서 자기 중심적인, 어, 욕심이 강합니다. 또 토기운이 모든 그, 그 재물은 땅에서 나온다 해가지고 토기운이 많은 사람이 재물이 많다고 이제 보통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 토기운은 자기 중심적으로 욕심이 또 많고 매개시켜주는 대신에 자기 것을 많이 챙겨주게 돼요. 그러니까 매개시켜준다는 장점이 있고 토기운은 자기 욕심이 많다는 단점이 있고, 그 다음 금기운은 가을기운, 끊고 맺고 숙살지기 취사선택 여가정리에 이제 그런 기운이 감도는 게 가을기운인데, 어, 이제 끊고 맺고 이제 구조조정이라든가 이 막 끊고 맺고 아주 이렇게 어, 취할 건 취하고 버릴 건 버리고 취사선택하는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너무 냉정하다는 이제 그런 어떤 그 단점이 있습니다. 수기운은 모든 만물을 이, 그 물은 모든 것을 다 스며 들어가게 되죠. 모든 만물을 다 이어지게 되는 그러한 어, 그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뭐 물에 물 탄다, <laughs> 술에 술 탄다, 아, 저 우유부단한 그런 어떤 어떤 단점이 또 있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토기운도 이어지고 뭐 수기운도 이어지는데 둘 다 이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토기운은 어떤 그 하나의 그, 그 체제 내 아니면 어떤 그, 어, 그 하나의 주기 내에서 어떤 목화기운을 금수기운으로, 봄, 여름 기운을 가을, 겨울 기운으로 이렇게 매개시켜주는 그런 기운이고, 수기운은 체제 외적인 목화, 토금수가 한번 주기가 끝난 다음에 다시 봄으로 이어주게 되네. 어.
요 차이가 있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 그, 요번 달에는 너무 이, 그, 무술년 토기운, 기미월 토기운, 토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저번에 그 이야기했지만 사강으로 보자면, 우리 한반도를 중심으로 사강으로 보자면, 어, 목화, 토금수, 봄, 여름, 매개, 가을, 겨울이 일본, 미국, 우리나라, 그다음 러시아, 중국으로 되는데, 이 그 우리나라 그 기운이 너무 강하게 되면서 과유불급이라고, 일단 너무 강하면 일단 모자란만 일단 못하다 해가지고, 그 모자란 것 같다. 과유불급. 너무 과다한 것은 오히려 유자, 같을 유자. 어, 과유불급, 불급, 모자란가 유 같다. 응. 그래가지고 이, 그, 너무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이 한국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는 달이기 때문에 한쪽에 치우친 정책이라든가 또 이념적 편향, 이념적 편향성을 이것을 그 경계하고 이 또 그 적절하게 조절을 해야지만이 운이 잘 풀려 나갈 수 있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정책, 그리고 그 이념적 편향성을 경계를 하고, 어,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이렇게 상대방과 이렇게 그 대화하면서 협력하면서 이렇게 소, 손잡고 나아갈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어떤 그 자세로 이, 그 임하게 되면 좋은 운이 그렇게 그 펼쳐지는 이제 그런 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한쪽에 치우친 정책의 이념적 편향성을 경계를 해야 될 이제 그런 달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이제 요번 달에는 그 미양의 달이기 때문에 그 지지육합으로 보자면, 어, 그 자축합토, 그 다음에 인해합목, 그 다음에 어, 이제 묘술합화, 그 다음에 진유합금, 신사합수, 오미합 이렇게 보자면 지지육합 중에서 오미합이기 때문에 말과 양이 합이 되기 때문에 요번 달은 양의 달이기 때문에 말띠는 어, 합이 되기 때문에 하는 일마다 잘 풀릴 수가 있습니다. 또 남자는 여자를, 또 여자는 남자를 그 자기가 원하는 이제 그런 짝을 그 만나게 될 확률도 높아지게 되고, 어. 그 합이 이렇게 늘 좋은데 너무 또 합이 사주에 많으면 막 소위 이렇게 연애운으로 보자면 어, 막 이 사람하고도 합의되고 저 사람하고도 합의되고 해가지고 그것도 그, 그것도 바람날 운이 많습니다. 음. 그것도 거꾸로 그것도 상충은 늘 나쁘다 보지만 또 확 부딪혀가지고 좋게 되는 경우도 경우도 있고, 이제 이런 경우가 그러니까 그 충미충 해가지고 이번 달에는 양의 달인데 소축과 충미충 부딪히 상충하게 됩니다. 소띠는 요번 달에 이제 요번 달 그 기미월과 상충하는 달이지만은 예외적으로 이 토기운, 진미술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해가지고 이제 계절에서 계절로 이렇게 그 저 매개시켜주는 진미술축. 요 토기운 네 개는 진술충이라든가 요 어, 충미충. 그러니까 요번 달에는 그 양의 달인데 소는 소충, 어, 소띠는 충미충이 돼가지고 확 부딪혀가지고 오히려 저번에 이제 여러 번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창고에 가득하게 이렇게 그 쌓여져 있는 황금 그 보화가 확 문이 확 부딪혀가지고 문이 깨지면서 안에 있는 황금 보화가 밖으로 화락 와락 쏟아져 나오는 그런 어떤 그 운이기 때문에 토기운은 부딪히는 걸 더 좋게 봅니다. 그래가지고 충미충 소띠는 요번 달에, 어, 소띠는 요번 달에 부딪혀가지고, 어, 부딪혀가지고 결과적으로 재물이 들어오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결과적으로. 예를 들어 남과 뭐 다투거나 그런 경쟁하거나 뭐 이 좀 안 좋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보면 아 이거 재물이 들어오는 달이 소띠는 요번 달입니다. 그리고 삼합으로 보자면 요번 달은 미의 달이기 때문에 양의 달이기 때문에 해묘미, 삼합에는 그 인오술, 신자진, 사유축, 해묘미가 있는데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렇게 삼합이 되기 때문에 요번 달은 또 돼지띠와 토끼띠도 삼합이 되어 가지고 일이 잘 풀리는 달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해묘미 삼합이에요. 요번 달은 미양의 달이기 때문에 해묘미 삼합 요번 달 이렇게 됩니다. 아, 이제 그리고 그, 그 요번 칠월 달은 그 토기운이 너무 왕성하다 보니까 이 토기운을 제어할 필요가 있는 달입니다. 토기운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목화 토금수에서 어떻게 되느냐. 목화 토금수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목화 토금수의 약속을 그 붙어 있으면 상생하는 고관계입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그 하나 건너뛰게 되면 상극이 돼가지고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이렇게 됩니다. 아니 뭐 상생은 보통 이렇게 서로 도와주는 관계고 늘 좋은 관계라지만 또 뭐 키워도 잡아먹는 경우도 있고 또 뭐 그냥 음 뭐 뭐 형님하고 좋은 게 좋다 해가지고 서로가 이렇게 둘 다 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경우도 있고. 이제 보통은 상, 상생은 좋게 보는, 보통은 확률적으로. 상극은 서로 싸우지만 또 서로 이 선의 경쟁을 통해 윈윈, 윈윈 할 수가 있고, 제로섬이 아니라 윈윈 할 수도 있고, 싸우면서 정이 들거나 비온 뒤에 땅이 굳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그 이 상극인데, 보통은 그래도 상극은 부딪히기 때문에 좀 아, 안 좋게 해설을 하지만은 늘 안 좋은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목화 토금수 토기운이 너무 강할 때는 어떻게 제어를 하느냐, 어떻게 조절을 하느냐. 목화 토금수 중에서 어, 토생금이기 때문에 토기운이 금기를 낳기 때문에 어, 토기운이 금기를 낳으면서 히, 또 힘이 좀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기운으로 설기시킨다. 기운을 빠지게 한다, 이 말이에요. 설기. 어. 금기운으로 설기를 시키든지, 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금기운은 뭐 흰색이죠. 꼼꼼 맵고 하얗게, 하얗게 정리한다. 흰색 옷을 많이 입고 다니든지, 음, 또 아니면 그 뭐, 맛으로 보면 매운맛이기 때문에 그 평소에 잘 안 먹는 것도 이제 그 땡초 같은 것도 안 먹어보고, 마늘, 양파, 어, 흰색을 상징하는 거, 더덕, 도라지, 이런 거, 어, 그런 것도 안 먹어보고, 어, 이제 그 다음에 수기운, 목화 토금에서 토기운 넘어갈 때는 토극수 해가지고 토기운은 수기운과 싸움의 상극의 관계이기 때문에, 어, 수기운과 싸워가지고 경쟁을 하든지, 수기운과 싸우는 과정에서 토기운이 이렇게 좀 그, 다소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기운과 싸워가지고 경쟁을 한다는 말은 수기운을 통해 가지고 이 그 토기운을, 어, 이제 그 어느 정도 그 제어 그 조절할 수가 있다는 말이죠. 음. 뭐 당연히 칠월달 더우니까 물값 많이 가고 물을 많이 마시고 샤워도 많이 할 것이고, 또 뭐 수기운은 그 추운 겨울에서 봄으로 다시 이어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다시 이어지는 거, 완전 맛이 간 상태에서 다시 이어지는 그 맛이 발효 맛이기 때문에 된장, 청국장, 어, 이런 거, 뭐 일본의 낫또, 어, 이런 것이라든가, 그 뭐, 이 또 발효맛, 천연식초라든가 이런 것도 수, 수기운을 강하게 하기 때문에 이번 너무 왕성한 칠월달의 기운을 어느 정도, 어, 누그러뜨리는데 그 하나의 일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목화토금수 해가지고 목극토 해가지고 토기운이 너무 왕성하다 보니까 목극토, 목기운으로서 토기운을, 어, 상극을 시켜버리는 거죠. 아예. 음. 그러니까 이 목기운은 뭐 시끄러운 맛 이런 거, 이런 걸 많이 먹게 되면, 음, 목기운은 강한 토기운이 누그러뜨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토기운은 목화토금수에서 토기운은 보통 그 단맛인데, 어, 이번 칠월달은 단맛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목극토 해가지고 신맛, 어, 오렌지, 귤, 레몬, 그 다음에 푸른 야채의 쓴맛, 신맛, 어, 신맛, 이런 거 천연식초, 이런 것으로서 푸른 색깔로서 푸른 야채로서 이것을, 어, 상극을 시켜주게 되면서 토기운을 누그러뜨리게 되는 거죠. 예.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토기운, 당뇨, 어, 당도 그 마찬가지죠. 신맛이라든가 이 푸른 색깔, 푸른 야채 이런 것을 많이 먹게 되면 이게 꼭 뭐 그런 건 아니지만 <laughs> 잡혀질 수가 있습니다. 보통 제 주위에 보니까 그, 그 당뇨인 사람들 보니까 과일 야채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좀 뭐, 그 있던데 꼭 뭐 다 들어맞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제 개인적인 생각. 첫째는 뭐 하여튼 몸이 아파가면 다 그, 저기 병원을 가가지고 전문의의 어떤 진단을 받아야 되고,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그런 어떤 푸른 야채, 신선한 야채, 푸른 색깔, 이 목극토가 목기운, 그 봄기운은 푸른색이니까 그것이 토기운, 단기, 달달한 기운을 누그러뜨리게 된 거죠. 그게. 음. 목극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목기운을 제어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또 이제 요번 달에는 그 토기운이 너무 왕성한 달이기 때문에 그 토기운이 왕성한 달이므로, 어, 토기운은 향토적인 술로 비유하자면 향토적인 술, 전통주, 향토주, 막걸리가 유행을 하게 되는 달이 요번 달입니다. 토기운입니다. 막걸리. 아, 뭐 저는 술이 약하다 보니까 이제 보통 뭐 도수가 센 소주는 잘 안 마시고 막걸리하고 맥주하고 즐겨 먹는데, 즐겨 마시는데, 어, 목화토금수를 술로 또 비유하자면 목기운은 그, 목기운은 포도주, 목기운은 포도주에 비유가 되고, 어, 그 다음에 화기운은 열정, 정열, 도수가 높은 거, 보드카, 뭐, 이 중국의 빼갈이라든가 아주, 어, 화기운, 어, 그 다음 토기운은 향토적인 거, 그 전통주, 어, 어, 이제 그 다음에 그 금기운은 껌껌해가 차분 거, 차분 맛, 시원한 맛 해가지고 맥주, 금기운은 맥주하고 어울리죠. 어. 그 다음에 수기운은 물처럼 하얀 거, 이 소주와. 아, 그래가지고 목화, 토금수 해가지고 오행과 관련된 어떤 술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어, 하여튼 요번 달에는 막걸리가 유행을 하게 되는 달이다. 자, 그리고 그 저기 자음모음은 그 오음으로 보자면 그 이영희의 토기운은 이영, 이영희의 어이 음으로 시작하는 어떤 국가, 기업, 학교를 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토기운 이영희의 어이음이 기역, 키역, 어, 여음으로 시작하는 국가, 기업, 학교가, 어, 그 토기운 이영희연 어이음으로 시작하는 그 국가기업 학교를 제어, 통제, 어, 그 조절, 통제할 필요가 있는 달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목화, 토금수 해가지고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기역, 키역, 어역, 목기운, 니은, 디귿, 티귿, 리을, 아야, 화기운, 이영, 히읗, 어이가 토기운, 껌껌했고 시엇, 지엇, 치엇, 오요음이 가을기운, 그 다음에 미음, 비읍, 피읍 이렇게 이제 부드럽게 이어지는 거. 윗니와 윗니 입술 알죠? 미음, 비읍, 피읍, 우유음이 수기운이죠. 그러니까 여분 너무 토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목곡태와 목기운, 기역, 키역, 어, 어, 여, 음으로 이렇게 시작하는 국가기업 학교가 이영히엇, 어이음으로 시작하는 국가기업 학교를 조절, 제어할 필요가 있는 달이 요번 칠월, 요번 칠월 달입니다.
어, 그리고 주식으로 보자면 토기운은 보통 일반적으로 금융업이죠. 재물 모든 것이 그 땅과 관련해가지고 땅에서 재물을 넣어 내가 옛날 사람들은 그 토기운을 금융업으로 보죠. 그 꺼려보자면 경영유재 무역, 뭐 땅에서 노는 재료를 가지고 분석 이렇게 연구하게 되는 그 약대, 한의대, 한약 자원학과 이제 그런 것도 전부 토기운이고, 이 토기운은 뭔가 요리하는 거, 재료를 가지고 요리하는 것도 그 다음에 토기운이고, 과수원, 펜션, 그 다음에 농장 이런 것도 전부 다 토기운과 관련된 것이죠. 예. 아, 토기운이 많이 타고난 사람인데 왜 그런 게, 예를 들어 과수원이라든가 이런 거 해가지고 쫄딱 망하는 경우가 있느냐. 뿌리가 화생토 해가지고 토기운, 어. 뿌리가 약하거나, 어. 이런 경우는 그런 경우가 또 이, 그 종종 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요번 달 그 토기운은 그 금기운 기, 이, 그 금융업 기운, 금융업 기운이 너무 세가지고, 어, 너무 세가지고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목화 토금 중에서 토기운 너무 세다 보니까 이것을 토생금 해가지고, 어, 금기운 쪽으로 토기운을 이렇게 그 이동시키도록, 어, 설기시키도록, 힘이 빠지도록, 어, 그 금기운이 기계 철강 방면으로 그 투자를, 많은 돈을 투자를 유도를 하든지, 어, 그 다음에 목극, 어, 그 토극수 해가지고 너무 강한 토기운 금융업이 토극수, 물과 관계된 거야. 어. 물류, 유통, 조선업, 또 뭐 이 벤처사업, 그 다음에 그 정보통신, 이제 요런 쪽으로, 어, 그 공격적이고 선제적인 어떤 그 투자를, 남는 돈을 그런 데 어떤 그 투자를 하든지, 그 다음에 그 저 목극토 해가지고 강한 토기운을 목기운으로 제거하기 위해 가지고 목기운, 아, 그 다음에 어, 문학예술, 벤처사업, 그 다음에 나무와 관련된 제지 펄프 이런 것도 전부 목기운이죠. 그것도 아이디어 사업 이런 것도, 만화 영상 애니메이션 이런 것도 전부 목기운이고, 목기운과 관련된 벤처 사업으로 해가지고 금융의 잠재적인 어떤 그 활로를, 아, 쌓여있는 금융의 잠재적인 활로를 찾으면 아주 대박나는 달이 요번 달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그, 그 며칠 전부터 또 이렇게 장마가 시작돼가지고 지금도 그, 저기, 이 동영상 녹화하는 순간에도 지금 밖에는 비가 막 그 엄청 내리고 있는데, 어, 뭐 장마 기간에도 그 건강에 유의하시고, 어, 또 이제 그 보다 나은, 유월보다 더 나은 어떤 그 칠월달에 그 행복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 기원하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